네, 계속해서 htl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팀리그 어, FF SUN팀과 PSE ILLUSION 팀의 두 번째 경기로 돌아왔습니다. 아, 첫 번째 경기는 좀 오히려 조금 손, <laughs> 손쉽게 일루전 팀이 가져갔어요.
네.
네.
다소 FF 선에서는 좀 어, 픽부터 좀 아쉬운 모습을 좀 많이 보여줬고 약간 일, 이 단과 무라딘 뭔가 전체적으로 좀 잘 호흡이 잘 안 맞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또 그에 반면에 또 일루전 팀이 또 화끈하게 경기력을 보여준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네.
네. 제가 그 쓰랄의 궁극기에 대해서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하다 보니까 사실 저는 그 궁극기 강화한 게 세계의 분리인 줄 알았어요.
네. <laughs>
왜냐면 세계의 분리, 말 그대로 세계가 분리돼야 돼요. 세계의 분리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궁강화를 해야 맵이 반으로 쪼개져요.
음.
네, 그래서 저는 그 전에 땅이 갈라지길래 돼지 가르기인 줄
<laughs>
아 근데 아 정말 쓰랄이 처음 나왔을 때 그렇게 많이 쓰긴 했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것조차도 <laughs> 저희가 조금 좋아 보이진 않을 거예요.
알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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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네.
<laughs> 아무튼 다시 한번 저희가 어, 스킬 이름에 대한 점은 어, 저희가 좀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자, 양 팀의 두 번째 경기 밴 픽 어, 준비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PSE ILLUSION 다시 한번 가져갈 수 있을지 아니면 FF SUN팀 이제는 다시 한번 뭔가를 보여줄 수 있을지 승리 맛봐야 되거든요. 이제는 자, 밴 픽 만나보시죠. 자, 이번에는 FF SUN팀에서 저주받은 골짜기 맵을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PSE 일루전에서 선pick을 가져갔습니다. 그러면서 이티씨 밴.
네, 일단은 일, 이 단 밴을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일단 좀 안전하게 경기를 풀어나가기 위해서는 일, 이 단을 주는 거는 좀 위험해 보이고요. 그게 아니라면 빛나래 밴. 왜냐면 이티씨가 밴이 된 상황에서 빛나래를 또 준다면 또 그것 또한 운영에 좀 휘둘릴 수 있거든요.
네.
어, 일, 이 단이나 빛나래 밴이 좀 바람직해 보입니다.
바이킹 밴. FF SUN 전판부터 정말 바이킹을 정말 많이 싫어하는 것 같아요.
오, 이러면 일, 이 단 제인, 일, 이 단하고 빛나래가 풀렸죠?
오. 그렇죠. 다 살아있죠?
네.
자,
네.
예상 외 제이나를 먼저.
에프에프 썬팀 이러면은 좋죠.
사실 선제이나는 어, 좋죠. 제이나 좋은데 선제이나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후픽을 하는 팀 입장에서 뭔가 좀 조합을 제이나가 먼저 나오게 되면 제이나에 맞춰서 조합을 짜기가 좀 편하거든요. 그런 점을 잘 살린다면 야, 빛나래 좋아요.
네, 빛나래는 확실히 가져가 줘야 되고 이티씨가 밴이 됐기 때문에.
네.
자, 그리고 하나는 계속해서 좀 좋은 모습 보여줬던 일, 이 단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일, 이 단이 좋은 모습을 보여준 건 맞습니다. 하지만 에프에프선에서 일, 이 단은 좋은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네.
네.
고민을 하는 것 같고요. 일, 이 단을 가져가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일, 이 단을 가져가지 않았을 때 PSE 일루전에서 일, 일, 이 단을 가져갈 거거든요.
오,
자가라.
아, 이거 일, 이 단을 주게 되면은 이 경기 정말 힘들어질 수도 있을 것
자가라.
그렇죠.
같습니다.
제이나도 있고 일, 이 단도 같이 있게 되면 상당히 경기 힘들어질 수 있는데,
그 이유가 일, 이 단이 이제 탈퇴까지만 잘 활용을 해서 생존을 해준다면 그동안 제이나가 포커싱을 당하지 않는 상황에서 딜을 진짜 제법 쏠쏠이 낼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무서운 건데 일, 이 단을 가져가게 된다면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질 테고 일, 이 단을 가져가지 않는다면 뭔가 준비해온 카드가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그렇죠. 자, PSE 일루전도 좀 곰곰이 생각할 거예요. 왜 일루, 일, 이 단을 안 가져갔지? 우리는 우리 준비한 거 있는데 당연히 일, 이 단 <laughs> 가져갈 것 같으니까 준비한 거 있는데 어, 이거 일, 이 단을 가져가야 우리가 보여주는데 이런 생각할 수도 있어요.
네. 에프에프선은 본인들이 맵을 선택했기 때문에 확실히 준비한 것을 어, 픽을 통해서 많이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어, 굉장히 고민,
아, 역시
아, 일, 이 단.
아,
테사다르까지.
야, 이렇게 가져가게 되면은 일단 현재까지의 픽은 굉장히 좋네요. 이제 FF SUN이 일, 이 단을 가져가지 않았기 때문에 일, 이 단에 대한 해법, 왠지 일 회차에서 보여줬었던 소냐가 좀 보입니다.
오.
소냐를 다시 한번 꺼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음,
어, 일, 이 단을 줬다. 카운터를 확실히 준비해오지 않았더라면 그냥 경기가 일방적으로 흘러갈 수도 있을 거라는 좀 위험한 예상을 좀 해봅니다.
네.
근데 뭐 FF SUN팀에서도 준비된 게 있기 때문에 일, 이 단을 풀어주고 오히려 자가라를 가져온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자, 과연 일, 이 단을 어떻게 막을 수가 있을지, FF SUN팀에 준비된 카드는 뭘지 조금 기대가 됩니다.
에프에프선에서 레가르를 뺏기도 되게 애매한 것이 빛나래도 있고 자가라기 때문에 여기서 레가르까지 뺏게 되면 딜도 모자라고 굉장히 조합이 깨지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아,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일, 이 단을 선픽으로 가져가지 않았었기 때문에 왠지 일, 이 단을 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음.
누더기.
누더기 티란데인가요?
어, 확실히 곡물맵 서로 대치하는 상황에서의 그런 견제 플레이라든지 이런 데서 상당히 어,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영웅들을 골랐죠.
오. 자, 믿음의 히어로즈. 자, 갈고리를 땡기든 안 땡기든 누더기 앞에 섬광이 떨어지는 모습 볼 수 있겠죠.
네. 아, 지금 누더기 티란데 픽이라 여기에 이제 탱커 하나를 더 섞기 힘들 것 같고요. 이 남은 한 카드는 딜러를 좀 선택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루전은 이제 정화가 있는 지원가를 좀 선택을 해준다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이제는
확실히 우서도 천상의 보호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우서를 기용을 해주는 게 가장 좀 어, 무난한 그림이 아닌가 싶고요.
그렇죠.
그렇죠.
정화도 되고 보호막으로 한번 또 살리기도 좋고요.
네. 어!
디아블로? 웃어. 야야.
아,
우서 픽의 디아블로.
이건 너무 좋네요. 일단 너무 좋고요.
아, 에프에프선에서 지금 조합에 딜러를 보충하지 않는다면 일, 이 단 못 녹입니다.
그렇죠.
네.
이거 갈고리 해도 무용지물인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순식간에 녹여야 되는데 천상의 보호막을 무시할 수가 없고요.
네.
그 이후에, 이후에 탈퇴만 잘 들어간다면 오히려 에프에프선이 그냥 싹 쓸리는, 오히려 그랩을, 그랩을 성공하더라도 되려 피해를 입는 상황이 연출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한타가 꽝 붙었을 때 디아블로와 일, 이 단이 들어가면서 만약에 종말을 찍었을 경우에 종말이 펼쳐지면 뭐 누더기의 쓸개즙 같은 경우에 아예 무용지물이 되고 경기가 터지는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타임풀을 굉장히 뭐 효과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에프에프 썬팀인데요.
네.
자, 마지막 픽 좀 딜러 쪽으로 어, 의견이 좀 붙는 것 같은데,
네.
자, 과연 어떤 선택을 내릴 수가 있을지.
딜러, 딜러, 발라, 발라 아니면 진짜 눈 딱 감고 쏘냐 생각할 수 있어요.
음,
그렇죠.
네.
정말 딱 그 카드 말고는 약간 이 일루전의 픽을 타해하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뭐 어떤 픽을 하더라도, 아,
그렇죠.
발라
그렇죠.
발라.
무난하게 딜을 선택하는 에프에프 썬팀입니다.
아, 그래도 여기서 딜러를 선택해줘서 어찌됐든 한타가 일어났을 때 일, 이 단을 죽일 수 있는 각 나오고요.
네, 그렇죠.
천상의 보호막을 얼마나 잘 활용해 주느냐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양팀 밴 픽 모두 완료가 됐는데 여기서 끝날 수 있거든요, 경기가. 자, 경기 두 번째 경기 밴 픽 총평 부탁드립니다.
FF SUN 같은 경우에는 누더기의 그랩에 정말 희망을 좀 많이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상대방의 테사달가 있기 때문에 정말 잘 땡겨주고 연계 플레이로 하나씩 끊어먹는 플레이가 확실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지금 게시가 예, 쿨이 돌아올 때마다 분명히 누더기의 위치를 확인하려고 할 거거든요. 그리고 각만, 그러니까 거리만 주지 않는다면 갈고리는 피하기 굉장히 쉽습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갈고리에 면역이 있는 정화, 정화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당기더라도 십 렙 이후에 천상의 보호막을 찍어준다면 당겨진 아군 영웅도 살려줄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것 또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나 당기면 안 돼요.
자, 아, 그럼요.
네.
네.
아, 저 좀 그 갈고리를 쓰는데 한정된 영웅을 좀 땡겨와야 되는 그런 숙명의 <laughs> 대결이 되어 버렸는데요.
네.
아무래도 좀 누더기가 나오게 되면 갈고리 하나에 좀 많은 어, <laughs> 희비가 갈리는 상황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과연 갈고리는 성공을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일루전이 준비된 뭔가를 보여줄 수 있을지, 과연 양팀의 경기 어떻게 진행이 될지 양팀 모두 준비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자, 양팀의 두 번째 경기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블루 진영이 PSE ILLUSION, 그리고 레드 진영이 FF 썬팀입니다.
자, 생각보다 누더기는 갈고리에 집중을 많이 해야 될 것이 상대방에 땡겨야 될 게 되게 한정적입니다. 뭐 제이나라든지 뭐 실수로 막 디아블로 같은 거 잘못 땡겨오면 큰일 나거든요.
아유, 끔찍, 끔찍하죠.
네.
갈고리가 굉장히 중요한 경기가 될 것 같고요. 이제 공모를 사이에 두고 양팀의 시야 싸움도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테사다르를 보유하고 있는 어, 일루전.
그렇죠.
아, 이,
아무래도 아, 자, 에프에프
아, 테사다르는 에프에프 써니 가지고 있죠.
아, 자, 지금 예.
아,
네, 위에 자막이 반대로 돼서, 네, 제가 좀 갑자기 좀, 어, 제가 잘못 말하고, 이게 사실 세계 분리 때문에,
반대로 나왔네요. 반대로.
아, 예, 예.
네, 그런 거였거든요. 일단은 초반에 소강 상태, 누더기가 라인에서 모습을 보여줬는데 나머지 영웅들이 보이지 않다 보니까, 아, 이거 위험하죠?
어, 자.
조심해야 됩니다. 아무리 누더기가 탱커라곤 해도 물렁살이거든요.
네.
자, 그래도 뭐, 뭐 죽지 않고 살아 돌아갔으니까.
네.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블루 진영이 FF 썬팀이고요. 그리고 레드 진영이 PSE 일루전입니다.
네, 위에 자막이 반대로 나온 점.
음, 네, 잠시 좀 착오가 있었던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네, 지금 top 라인에서 이제 삼 대 삼, 삼 대 삼 구도를 가져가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누더기가 있는 쪽에서 공격적으로 하다가 또 빠져줄 땐 빠져주고, 빠지면서 갈고리 각도 볼 수 있거든요.
그렇죠.
거기에 티란데 같이 같은 라인에 있으니까 녹일 수 있는 딜은 나옵니다. 조심해야 돼요. 양팀 다 들어갈 때 빠질 때 확실하게 조심을 해줘야 되는 그런 구도예요.
자, 일단은 오, 갈고리.
오! 그렇죠! 아,
아, 믿음의 히어로즈.
아, 약간
믿음의 히어로즈인데,
약간 못 믿었어. 약간 못 믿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아, 이거 오히려
자, 앞면에 이쪽은
아, 요게 내 큰일 났어요.
이러면 자가라가 코코넛 우유
죽었죠. 포기했습니다. 이미 그 덩치들에게 둘러싸이고,
가셨습니다.
아, 이게, 네, 그렇죠.
네, 마음을 편하게 먹었어요.
top에 있었던 친구들이 없어지면 콜을 주고 자가라를 플레이하고 있는 선수에게 뭔가 좀 위험하다, 조심했으면 좋겠다라고 좀 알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무방비, 무방비로 라인을 푸시하다가 좀 순식간에 당한 그림이고요.
네.
앞으로 이런 장면들이 한 번만 더 나오더라도 십 레벨 구간 일루전이 빠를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그럼요.
그러면 곡물 싸움에서 굉장히 불리해집니다. 네, 생존의 힘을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십 레벨까지 좀 동등하게 가야 되는 양팀 모두의 입장이기 때문에 좀, 어, 이제부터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라인 단계에서.
오, 여기서 바로 오거 투사, 그러니까 용, 공성 캠프가 아니라 투사 캠프를 먼저 먹고 있죠.
투사 캠프. 그렇죠.
자, 곡물이 생성이 될 것이고, 그래도 빛나래를 보유하고 있는 에프에프 선이기 때문에 미드 지역으로 오는 투사를 최대한 걷어주면서 늑, 오! 이 빛나래 합류하면! 빛나래
자!
어, 이거 합류!
합류하면!
예리하게 아!
아!
아쉬워요.
조금 더 파고 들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잡으면 돼요.
잡아주면 괜찮습니다. 디아블로까지 잡아주면 잡았죠!
섬광 들어가면서 잡았죠.
이거 잡아주면
어, 이거 지금 모릅니다. 잘.
바로 균형 맞췄어요. 바로 균형 맞추고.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거 만약에 투사 캠프까지 뺏겼으면 정말 큰일 났습니다.
그렇죠. 일루전 입장에서는 투사 캠프를 지킨 것만으로도 다행이고요.
네.
아, 그런데 그동안에 곡물을 아직까지 양팀이 가져가지 못한 상황.
FF SUN 쪽에서는 정말 예리하게 잘 들어갔네요.
아, 또 이런 방해가 굉장히 또 짜증나거든요.
오!
어, 누들 그래!
갈고리!
아, 근데 안 죽었어요.
아!
이게 참 연계는 잘 들어갔는데.
딜이 부족해, 딜이 부족해요.
자, 싸움이 길어지죠. 이거는 뭔가 녹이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못 녹여요. 싸움 길어지거든요.
그래도 곡물까지 가져가는 것은 FF SUN 시작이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오!
어, 훅 한 번 더!
자, 호켓!
자, 그래, 저 갈고리 한 번 더 잡아줬죠?
아, 우커 잡아냈어요.
아, 그렇죠. 깔끔한 갈고리로 우석까지 잡아내면서 이제는 흐름을 반, 바로 가져왔어요. 처음에 코코넛 우유 선수가 죽으면서 살짝 흔들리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네.
네.
자, 바로 만회를 해주는 에프에프 선입니다. 이러면 더 좋죠. 칠 렙도 먼저 찍었고요.
그리고 곡물과 상대방 아구, 아, 아, 상대방 진영의 투사 캠프를 계속 이 싸움을 유도하면서 top 지역의 오우거가 top라인 타워, 일 차 타워 다 밀어놨습니다.
그렇죠.
아,
와, 이건 시작이 일단 에프에프 선이 너무 좋고, 네, 분위기 좋은 거 잘 타고 잘 끌어가면 됩니다.
네, 분위기가 좋아요.
네. 자, 반렙 정도 앞서 나가고 있고, 오히려 자, 에프에프 썬팀 좋은 흐름이기 때문에 이거 승리 맛 보고 나면 이 팀 포텐, 이 팀의 포텐셜이 언제, 언제 터질지 모르는 거거든요.
<laughs> 네.
네.
어, 그 랩 하시는 줄 알았습니다.
네.
아, 네.
어.
포텐, 포텐.
네, 일단은 곡물이, 그렇죠. 생성, 생성이 되기 전이기 때문에 빠르게 투사를 가져가면서 라인 잘 만들어 놓으면 돼요. 왜냐? 상대방은 지금 투사 없거든요. 투사 없으니까 지금 투사 굴려놓으면 미드 라인은 자연스럽게 밀어, 밀어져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bottom 라인에 어, PSE 일루전에 오우거, 공성 캠프가 오고 있는데 이걸 빛나래가 또 막아주고 다 막아주고 와도 됩니다.
아, 이게 견제가 너무 좋아요. 코코넛 우유 선수 한번 처음에 그 처음에 죽었지만 바로 만회를 계속 해주고 있어요.
오, 그냥 두 번째 것까지
오.
곡물 프리 패스.
줘버리죠?
아, 이거 그냥 주는 건 좀 아깝거든요. 왜냐면 테사다르라는 영웅이 있으니까 최대한 좀 견제를 해주면서 어, 이렇게 좀 가져가는데 어, 이렇게 너무 쉽게 주면.
네. 그리고 그냥 줄 거였다면 미드랑 bottom에서 경험치를 계속 먹어줬어야 되는데 올라오다가 오더가 갈려서 돌아갔죠.
자, 일루전 약간은 흔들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집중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지금 상황에서 다음 곡물 열리기 전에 십 렙을 찍는다면 무조건 에프에프 선이 먼저 찍을 테고요.
그렇죠. 바로 저주 타이밍이거든요, 이건.
네.
그리고 저주가 걸린다는 것, 이거 진짜 무시할 수 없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선택의 여지가 있습니다.
곡물 두 개를 먼저 가져간 에프에프 선이기 때문에 세 번째 곡물 타이밍에 빠르게 우두머리 가져가는 플레이 자주 나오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선택의 여지가 많아요. 에프에프 선은 그만큼.
그렇죠.
자, 십 레벨.
네.
자, 그렇기 때문에 레벨을 좀 맞춰주기 위해서 먼저 움직이는 PSE 일루전입니다. 포탑을 좀 밀어주고 있고요.
오, 이걸 지금 봇 지역을 강하게 푸시해준다는 것은 위에 곡물이 지금 나오고 있고, 네.
아, 운이, 운이 에프에프 선 쪽으로 향하고 있어요. 봇지역 밀고 있는데 곡물이 너무 멀어요.
자, 십 렙 됐죠?
십 렙 찍었으면 찍었고 지금 자,
십 렙도 찍었고 저주죠.
십 레벨에다가 곡물까지
자, 그렇죠.
아, 자, 테사다르 견제 좋고요.
테사다르.
빨리 같은 팀원들이 올 때까지 견제를 해줘야 될 것 같고,
오, 이거 십 렙이 지금 찍히나요?
자, 십 레벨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 찍을 것 같아요.
찍힌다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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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빠져.
갈고리.
갈고리
아, 자,
오?
빠졌고
믿음의 히어로즈 성강 떨어졌어요.
아니, 위험해요!
에프에프 선 괜찮아요. 자, 이거
위험해요!
조심해야죠!
근데 좁은 지역성. 자,
자, 끝까지 봐야 됩니다. 자, 디아블로 번개 숨결 개고라기 잘
아이,
킹 에이스
들어갔고요.
야,
디란데 살아 돌아가고요.
로터스 일, 이 단 너무 들어갔어요.
개고라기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일, 이 단 천상의 보호막 대박으로 들어가면서, 와,
개거라기가 천상의 보호막이 너무 잘 들어갔어요.
아, 양팀 굉장히 잘 싸웠는데 이 대일 교환 아직 몰라요.
이게
아직 몰라요.
자, 일, 이 단이 계속 살아있습니다. 일, 이 단이 계속 살아있어요.
아, 아, 빛나래.
오, 그래도 오!
아, 빛나래가
오, 자가라!
이거는 이 대일 교환
살았고
자가라!
오히려 자가라 캐리.
자가라가 여기서 하나만 더 끌어준다면,
자가라가 다리는 여섯 개인데 느립니다.
아, 이거 근데 정말 위험한 순간인데 너무 잘 싸웠어요.
오! 제이나, 제이나, 제, 아, 이게
제이나가
아, 제가 코코마 위험,
이게, 이게
우왕좌왕하면 안 되죠.
위험하면
때려야죠.
빛나래!
그렇죠.
갈고리!
살았어요.
그렇죠!
조심해야 돼요.
땡겼는데 연계가, 아,
이거는
아!
우서가 합류가 좋았고 이 싸움이 정말 디아블로의 번개 숨결이 정말 잘 들어가는 그림에 개거라기가 세 명이 들어가면서 정말 잘 묶어줬는데 일, 이 단이 천상의 보호막으로 혼자 남았지만 잘 살아남았습니다.
아, 괜찮아요. 와, 정말 에프에프 선팀이 너무 위험한 상황에서 싸움을 시작했는데
저, 조금 전에 자가라를 빛나래가 살려줬거든요?
그렇죠.
근데 왜 제가 놀랬냐면 에프에프 선 다 이긴 경기 말퓨리온 살리러 빛나래 들어갔다가 거기서 죽으면서 역전당했거든요.
아, 그렇죠.
그 그림이었어요.
아, 그렇죠.
둘 다 죽을 뻔했거든요. <laughs> 네,
자,
자, 우리 신정민 해설이 조금 흥분을 가라앉히셔야 <laughs> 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일단은 뭐 에프에프 선팀 위기의 순간에서 잘 넘어가면서 뭐 좋은 흐름으로 가져갔고요.
어, 이거 지금 위험하죠. 자가라 마나가 많이 확보가 돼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무리해서 가져갈 필요 없거든요. 아, 여기서 이거를,
어, 여기서 우두머리 하드리시 해주는 그런
아, 이거 그렇죠.
아, 이걸 하드리시를, 오!
촉!
어, 갈고리!
와, 그래도 어, 이거, 아, 이거 빼면 안 되죠.
갈고리가 어, 별똥별
빼면 안 되죠.
자, 별똥별 떨어지고 있는데 우두머리 가져갑니다.
뺏겨요. 뺏깁니다.
피에스 이러면 좋죠.
이거 하드리시죠.
가져가는데 아, 짱맨!
자, 복수앱이 잘 들어갔는데
싸움 또 길어지죠. 또 길어지죠.
아, 티라데까지.
아, 이거 일, 이 단한테 일, 이 단한테 빛나래가 전멸치유 미니언 있죠?
그렇죠.
자, 돌격병에서 살아갔는데,
아, 근데 방금 우두머리 주고 PSE 일루전도 제대로 득점했어요.
아, 이거 우두머리를,
네. 네, 우두머리를 끼고 아예 그냥 상대방을 좀 밀어내면서 싸우는 각을 보는 게 나았을 텐데, 이게 제이나가 좁은 지역에서 싸움이 굉장히 용이한 영웅이거든요. 네, 그 각을 준다는 것은 아, 이거 너무 좀 안타까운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PSE 일루전에는 제이나가 또 좁은 지역에 강하다면 에프에프선에는 발라의 복수의 비가 있었는데 오히려 갑자기 들어오니까 놀래서 뒤로 도망갔다가 직선 그런 코스에서는 써주지 못하고 도망가다 이상한 데서 복수의 비를 썼죠.
어? 이거를 또
어!
이거 이번엔
타이밍이 안 나오는데
자!
이거는 우두머리 먹을 것 같은데요.
타이밍이 안 나와요!
그렇죠.
뺏겨요!
먹었죠. 먹었는데 이러면 킬맛 봐야죠.
잡아야 됩니다. 그래도 잡아줘야!
이러면 킬맛이라도 봐야 되는데 좁은 구역 숨결!
자, 일, 이 단 잡았고요.
저 이거 진짜 일단 그렇죠.
어, 괜찮아. 일, 이 단 잡았습니다.
어?
아!
갈고리 디아블로까지.
디아블로까지! 어?
자,
오, 개고라기까지 들어간다는 것을 이거 잡아낼 수 있거든요?
개고라귀. 빛나래! 빛나래 지나가고 싶어요! 근데 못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자자자, 아, 이거까지 잡아낸다면 좋았겠지만,
자, 차원이동.
그렇죠. 테사다르라서 살아 돌아가고요.
하필 들어간 게 테사다르기 때문에 좀 아쉬웠네요.
자, 지금 봇 지역의 우두머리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걷어, 어, 걷어졌네요. 다행히 걷어졌고, 곡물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경험치가 신기하게도 똑같아요.
기묘합니다.
기묘한 장면인 것 같습니다.
방금 전에 에프에프선은 정말 과감한 판단을 한 거죠. 만약에 우두머리까지 일루전이 그냥 가져갔으면
어? 이거 디아블로 혼자 와 있거든요?
아, 이거는 합류해야 돼요.
위험할 수 있었는데, 어, 자, 디아블로. 자, 자,
양팀 모두,
어? 어?
자가라가 너무 앞에 있어요!
양팀 모두 가져가면 저주
어?
자가라가 너무 앞에 있어요!
타이밍인데 자가라.
어?
자, 전멸치유를 살려보지만 이거 빛나래도 죽어요.
그렇죠. 피에스이
빛나래 전멸치유 각 봐줘야죠. 다 어디 갔습니까? 다 어디 갔어요?
피에스이 그러면 저주거든요.
어?
그렇죠. 오!
피에스이
어?
자, 나갈 길이 없어요.
이거 따라가요. 이걸 따라가요.
벽 쳐줘야죠.
아, 벽이 안 뚫려요!
벽 쳐줘야죠.
이거는
벽이 안 뚫려요!
아, 아쉽네요.
그렇죠. 저주 타이밍인데 테사다르는 잘라줬어요.
아, 그래도 봇지역 성체밀로 오는 판단 기가 막힙니다.
정말 기묘한 경기.
아,
역시 명경기 제조기 에프에프 썬답게.
아, 근데 사실 조금 전에 디아블로가 곡물이 딱 나왔을 때 찝, 찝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그렇죠.
네.
거기에서 갈고리를 이용해서 바로 좀 땡겨줬으면 좋았을 텐데, 어?
어, 번개 숨결.
아니, 이 지역에서 교전을 이렇게, 네.
번개 숨결은 크, 큰 이득은 없고 일, 이 단이 체력이 많이 소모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피에스이 무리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렇죠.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일, 이 단 응급치료도 빠져있는 상황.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타워가 저주가 걸렸기 때문에, 그렇죠. 이 우두머리 좀 정리를 해야겠죠?
저, 저 한 틱 남은 우두머리가 지금 다 부시고 있습니다.
저 성체 앞, 성체 앞에서 우두머리가 신나 있어요.
그리고 경험치가 지금 미드 지역에 있는 돌격병들 다 정리만 한다면 똑같습니다.
그렇죠. 아, 이게 기묘하게 가고 있는데, 아, 네.
네. 해볼만해요. 그리고 에프에프 썬도 지금 곡물 두 개 확보해놓은 상태라서
네.
그렇죠.
다음 곡물은 FF SUN 타임이거든요.
그렇죠.
네.
오.
그걸 또 알기 때문에 PSE 일루전도 그냥 줄 수는 없고요.
아, 지게 로봇을 보유하고 있는 에프에프 썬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요새와 성체를 지켰으면 좋았을 텐데 성체가 터졌어요.
아, 이거 성체는 크죠.
<laughs> 네, 터졌습니다.
성체는 큽니다.
네, 성체를 지키지 못하는 것은 좀 너무 아쉬웠고, 일단은 다음 곡물 한 타이밍 있습니다. 경험치만 밀리지 않는다면, 특성 차이에서 벌어지지만 않는다면 해볼만 하거든요.
자, 이제는
반면에 피에스이 일루전도 뭐 전혀 불리한 것도 아니고 오히려 팽팽한 상황입니다. 한타 한번 잘 해서 또 좋은 그림 일, 이 단이 살아남아서 휩쓸어주는 그림 나오면
그렇죠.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은 항상 그렇습니다.
네.
아직 모른다. 정말 양팀 경험치가 <laughs> 똑같아요.
네.
피에스이도 분명히 득점을 올린 건 맞아요. 성체까지 깼고 확실히 유리한 상황인 건 맞는데 한타 때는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일루전의 움직임이 적극적인 이유는 빛나래가 라인 경험치 계속 챙기고 있으니까 되도록이면은 와라. 어? 오지 않으면 한 번에 그냥 정리가 될 수 있는 모습들이 보여줬잖아요.
그렇죠.
네, 빛나래가 좀 더 팀원의 움직임을 집중해야 되고, 어, 갈고리.
앞에 벽이 있었는데도 갈고리를 그냥 땡겼죠.
네, 어.
자, 요새를 마지막 남은 요새 밀어주고요.
자, 경험 차이는 거의 없고 일루전이 아주 미세한 타이밍을 앞서서 십육을 찍을 것 같고요.
자, 십육 레벨은 뭐 거의 비슷하게 맞춰서 들어가는데 이제는 좀 한타가 좀 필요한 순간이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이번 이제 곡물이 생성이 되면 이제 한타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누더기가 갈고리 이제 사거리 증가를 찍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갈고리 활용을 할 것이고, 한 번만 잘 터진다면 분명히 기회는 와요.
네.
그렇죠. 아, 갈고리 시도는 해보는데 이게 믿음의 히어로즈죠.
어, 자, 갈고리가 떨어졌지만
앞에 섬광이 꼭 있어야 됩니다.
네. 일루전에서는 우서와 디아블로가 둘 다 압도적 존재감을 찍었기 때문에 자가라와 발라가 좀 더 딜을 하는데 이제는 좀 힘겨울 것 같아요.
자, 피에스이도 방심할 수는 없는 상황.
오, 저,
조금 더 침착하게 싸워야 합니다.
자, 갈고리가!
와!
아, 자, 위험한 위험한 순간이 계속 연출이 되거든요.
아,
야,
특히나 또 저주받는 골짜기라서 더 몰라요.
네, 조금 전에 그 위치에서 당겨, 당겨졌더라면 거의 지금 가둬놓고 패는 수준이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위험했습니다.
자, 발라가!
자, 오히려 추격하죠. 추격해요, 추격해요.
발라가 너무 앞에 있죠?
PSE ILLUSION 한방빵
오? 아,
발라 살려야 됩니다.
탈퇴.
발라 살려야 되고 뒤에 개거락이 잘 들어갔고요.
이거 발라 봐줘야 돼, 발라. 그렇죠. 어, 발라 생존했어요.
자, 일, 이 단, 일, 이 단 조심해야죠.
자, 쓸개 지금 깔렸고, 이거 갈고리 지금 있거든요.
야, 이거 디아블로 체력 없고요.
갈고리 지금 볼 수 있어요. 자, 어, 그렇죠, 지금.
자, 이거 PSE 체력이 너무 없습니다. 이거 무조건 도망가야 돼요.
그렇죠. 체력 너무 없어요. 이거는 이거는 시간, 그러니까 여지를 주면 안 돼요. 여지를 주게 되면
자, 디아블로 말을 못 탔고요. 우서도 말을 못 탔습니다. 정화!
와, 정화 기가 막히게 들어가는 장면.
칼정화 알고 있었다.
이거는 돌아가죠, 돌아가죠. 잘.
아,
이거를 못 잡아준 거는 에프에프선은 너무 아쉽고 일루전은 십 년 감수했죠.
그렇죠. 아, 그렇죠. 일루전은 조금을 지금 집중을 해야 돼요.
네.
에프에프 선팀이 불리한 건 맞는데 PSE 일루전도 완벽하게 이기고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어, 우두머리 이번엔 좀 안전하게 가져가는 그림이고요.
네, 서로의 우두머리를 가져가주는 그림이고
네. 이번에는 우두머리 때문에 양팀에서 출혈이 생기는 일 없겠네요.
그렇죠.
네.
자, 이렇게 우두머리를 먹어주고,
굉장히 기묘하게도 팽팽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 양팀 경험치가 똑같아요.
네.
똑같아요.
완전 똑같습니다.
이렇게 되기도 힘들거든요, 사실.
네.
어, 이번 우두머리를 기점으로 일단 일루전이 좀 더 힘을 실어줄 것 같고요. 어, 좋네요.
자,
일단은 미드 요새를 좀 밀어주면서.
그렇죠.
그렇죠.
좋은 경험치원이죠, 이건.
네.
오히려 경험치를 에프에프 선이 앞서 나갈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지금 PSE ILLUSION 같은 경우에는 요새가 남아있고 FF SUN 같은 경우에는 성체가 하나 날아가고 바로 성체가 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막으러 가야 됩니다.
아, 오우거까지 가져가주면서 이번 우두머리에 힘을 많이 실어줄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에프에프선은 딜러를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고 징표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우두머리를 좀 걷어주는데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자, 아까 굉장히 신나서 흥했던 그 우두머리거든요.
네, 지금 빛나래가 상대방 오우거 캠프 먹으러 갔기 때문에 조금 더 싸움 참아야죠.
자, 성체 두 개째 top 성체까지 밀렸습니다.
자, 빛나래가 곡물 먹으러 갑니다. 이 와중에 빛나래의 기묘한 여행 혼자 지금 곡물 먹으러 가고 있거든요. bottom에 오우거랑 우두머리 보내놓고요.
어, 이거 지금 일루전은 여기서 더 이상 욕심낼 필요 없거든요. 어차피 우두머리는 정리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지게로봇도 보유하고 있는 에프에프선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욕심낼 필요 없이 그냥
자,
자,
어?
이걸
저주
저제?
잘 막으면
타이밍이거든요.
아, 일, 이
저주
빛나래가 이겼어요.
잡혔어요!
타이밍이고 일, 이 다 삭제.
어, 이거
이거
자, 자,
지금 어디서 많이 본 장면!
이러면 진짜 몰라요.
제이나까지 이러면
이거 어디서 본 장면인데요!
이러면 이거
이러면 뒤집어집니다.
디아블로 체력 없고요.
디아블로까지 체력이.
디아블로
자, 테사다르, 테사다르가 이걸
대사!
테사다르
웃어! 못해서! 어, 대사!
테사다르가 이걸 무리가 있어 보여요.
야 돌아.
지게로봇 있거든요!
이거는
안 돼요.
아! 막았어요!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지금 저주 내렸거든요. 저주 내렸고 오우거와 우두머리까지 게임 끝났습니다.
이거 우두머리잖아요! 이거 지금 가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거 PSE 어디서 많이 본 경기인데,
달려가서 점사하면 그냥 터져요.
FF SUN 상대로는 우리도 핵점사를 보여주겠다! 그리고 같은 장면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아, 재림으로 살아 돌아온 디아블로인데 저 사 퍼센트.
그렇죠. 이렇게 핵점사가 무섭습니다. 사 퍼센트예요. 사 퍼센트.
그렇지만 이 장면 또한 어디서 많이 본 장면?
<laughs> 아니죠. 이건 끝났습니다. 이건 확실히 끝날 수 있고.
아, 근데 자, 일, 이 단
모르, 아, 이십 레벨이네요. 와, 이렇게 되면은 핵점사 가능하죠!
자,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핵이 깨집니다. FF SUN 기적의 역전승.
본인들이 이렇게 졌던 경기를 똑같이 되갚아주는 이 이런 모습의 일 등 공신은 빛나래였습니다.
와, 그렇죠.
빛나래가 bottom 쪽에 혼자 돌아가면서 오오고 캠프도 먹어주고 혼자 기묘하게 공, 어, 곡물까지 챙겨주면서 하드 캐리한 거죠.
아, 드디어 승리의 맛을 봤는데 거기에 심지어 역전승이에요.
네, 제가 이 일루전에서 분명히 이득을 많이 챙겼어요. 상대방 성체 하나만 남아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냥 빠지면서 천천히 운영을 해도 괜찮은 경기였거든요.
그렇죠.
핵점사 굉장히 위험합니다. FF SUN 상대로는 핵점사 위험해요.
네.
네.
아, 이건 정말로 에, 그 핵점사 때문에 진짜 희비가 갈렸어요. 그것 때문에 또 울고 웃었던 FF SUN이거든요. 야, 이번에도 핵점사가 명경기를 만들어냅니다.
저주받은 골짜기에서 FF SUN 상대로는 <laughs> 핵이 항상 위험한 것 같습니다. 네.
아, 조금 뭐 상대하는 팀들 앞으로도 조금 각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양팀 이제는 일 대일 주고받았습니다. 마지막 한 경기로 양팀의 승패가 갈리게 되는데요. 저희는 잠시 광고 보시고 양팀의 마지막 경기로 도, 야, 마지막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